지난 5월 13일 화개정원이 정식 개원했습니다. 그동안 임시개원을 통해 방문객을 맞았던 화개정원이 정식으로 문을 연 건데요. 이날 화개정원은 큰 정원이 꽉 찰 정도로 5,000명 이상의 방문객이 정원 곳곳에서 봄의 정취를 만끽했습니다. 화개정원은 이번 정식 개원과 함께 산림청 승인을 받은 인천시 최초의 지방정원이 되었는데요. 전국 최초의 체류형 힐링 장소이자 대한민국 서북단 최고의 관광 명소가 될 것이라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원 구석구석에는 볼거리와 체험거리가 한가득입니다. 물, 역사, 추억, 평화, 치유 등 5개 테마를 가진 오색 테마 정원과 여유를 되찾을 수 있는 멍때리기존, 1.8km 길이의 모노레일, 곳곳에 숨겨진 폭포 포토존과 황해도 연백평야까지 한눈에 조망이 가능한 전망대까지. 특히 스카이워크형 전망대는 바닥 부분이 투명해 아찔한 스릴감과 함께 북한까지 뻥 뚫린 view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 내부엔 안락한 소파와 커피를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시원한 전망을 바라보며 여유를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입장료는 일반 성인 기준 5,000원이지만 개원일인 5월 13일은 매년 무료라는 것도 잊지 말고 참고해주세요. 18만 본의 다양한 수목과 꽃들이 가득한 화개정원. 5월 주말에는 소창 체험과 페이스 페인팅, 달고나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 활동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화개정원에서 향기로운 주말을 즐겨보세요. 지금까지 오늘의 강화군이었습니다.